네, 그럼 저희 먼저 첫 번째 종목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부터 볼 텐데요. 오늘 로봇주가 전반적으로 강했지만 그 안에서도 가장 크게 올랐던 종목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전문가님, 오늘 장 전부터 짚어주셨는데 앞으로 더 갈 가능성 있다고 보실까요?
네. 네, 오늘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다고 보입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그동안 로봇 종목 중에서 좀 무겁다. 어, 뭐 상대적으로 좀 잘 안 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오늘 그 편견을 깨고 큰 상승이 나왔다 보이는데, 자, 그 중심에 바로 이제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동맹이라고 볼 수 있겠죠. 치킨 먹었으면, 맥주 먹었으면 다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뭐 시원하게 또 이재용 회장님께서 뭐 시원하게 결제했으니까 골든벨 울렸죠. 그래서 아주 강력하게 오늘 어, 연결되었다. 로봇 피지컬 에이아이의 협력 범위를 확대한다. 나왔죠. 삼성전자 최대 주주로 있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때문에 가장 강력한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이거 뭐 기술력 뛰어나죠. 엠아이티, 뭐 버클리, 뭐 스탠퍼드 그 국내 기업에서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제품을 도입하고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서울 삼성병원에서 수술 보조용 로봇까지 만들고 있다. 그래서 점점 실용화되고 있다. 기술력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죠. 최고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 나왔는데 역시나 주도주인 만큼 자, 에이아이 거부 검색기에 딱 나왔습니다. 여기 나왔다. 이제 스타트를 한다는 거죠. 자, 이제 스타트를 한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뭐 당장 뭐 추격 매수하라는 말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매매할 자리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 이제 추-, 실제로 제대로 된 로봇 주도주가 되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오늘 포착이 되는 다음에도 제가 한번 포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어, 리스트 올려놓고 다음 매매 타점 어, 잡아갈 예정이니까 함께 매매 타점 잡아가실 분들 교육방 입장하셔가지고 다음 주부터 함께 매매 타점 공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